할 말은 바로바로 한다. 기대를 안 하고 스스로 챙겨요. 또 어떤 거에 대해서 실패를 했을 때 금방 또 다시 시작을 해요.
저는 들어보니까 사실 그 첫 번째 이야기 빼고는 좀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렇게 많이? 할 말은 바로바로 못해.
네, 맞습니다. 그거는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. 순상씨, 잘 풀리는 사람들은 왜 잘 풀릴까요?
노력을 해서
그럴 수도 있죠. 분명히 이유가 있어요. 뭔가 있어요. 그냥 잘 풀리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깊이 생각해 봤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추려봤거든요. 그게 맞는지 아닌지 한번 판단해 보실래요? 자, 첫 번째, 이분들은 할 말은 바로바로 한다. 망설이지 않아요. 아닌 건 아니다, 기면 기다 하고 확실하게 얘기해요. 미적거리지 않아요. 그리고 기대를 안 하고 스스로 챙겨요. 아, 저 사람이 나한테 내가 이렇게 베풀었으니까 이렇게 해줄 것이다 하고 그 기대를 하지 않아요. 그냥 내가 할 일이니까. 그리고 아, 내가 했으니까 이만큼 그냥 성과 이만하면 됐어 하고 인정을 해요. 그리고 또 어떤 거에 대해서 실패를 했을 때 금방 또 다시 시작을 해요. 거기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는 얘기지. 그리고 쓸데없는 관계에 감정을 낭비하지 않아요. 거기에 연연해 하지 않는다는 얘기야. 그냥 거기는 거기까지 하고 선을 그냥 딱 그어버리는 거야. 남들이 볼 때는 냉정하겠지만 사실은 절도 있게 행동하는 거지.
결단력이 있는 거네요.
그렇죠.
아,
네. 그리고 안 되면 바로 포기하고 다른 방향을 찾아요. 그들은, 응? 잘 되는 그 인간들은. 그리고 그 사람들은 좋은 사람이기보다는 이득을 취한다고 봐야지. 이득이 우선이고 그 다음 것들은 두 번째, 세 번째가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어떤 관계에 있어서 그 사람이 잘 나가든 나보다 우월하든 절대 질투하지 않아요. 그냥 거기서 배울 건 배워요. 그 사람이 왜 잘 됐는지, 왜 잘 나가는지, 어떤 아이템인지 거기서 뭔가를 배운단 말이야. 근데 우리는 안 그러잖아. 어, 그래.
저, 저 사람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.
<laughs> 이렇게 그러지. 그렇죠.
네.
그리고 그 사람들은 운을 탓하지 않아요. 내가 운이 좋으니까, 네가 운이 좋아서. 그걸 탓하지 않고 그냥 실력, 실력으로 승부를 한다고 봐야 돼요. 그래서 실력을 쌓는다고 봐야지. 그리고 어떤 기회가 오면은 눈치를 안 보고 잡는다. 어떤 기회가 왔을 때 딱 치고 들어간다고 봐야 돼요. 잽싸게 들어간다고 봐야지. 물불 안 가리니까. 그리고 그 사람들은, 잘 되는 사람들은 일단 자기가 못해도 하고 봐요. 그런 것들이 특징인 것 같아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어서 해.
얘기 들어보니까 아까 말한 그 결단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또 잽싸야지. 미적거렸다가는 기회가 누군가가 치고 들어가니까 순번이 늦어진다고 봐야죠.
선생님 상담 오시는 분들 중에서도 좀 크게 사업하시는 분들도 오시잖아요.
네.
그분들이 좀 이런 공통점을 갖고 있을까요?
음, 거의 오십 퍼센트 있어요.
아,
제가 지금 얘기한 거에 오십 퍼센트. 그리고 저도 제 성향도 거의 한 칠십 퍼센트는 여기에 부합이 돼요. 성격이 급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좀 성격이 그런 편이에요. <laughs> 음.
저는 들어보니까 사실 그 첫 번째 이야기 빼고는 좀 해당이 되는 것 같긴 해요.
아, 그렇게 많이? 할 말은 바로바로 못해.
네, 맞습니다. 그거는 제가 잘 못하기 때문에.
<laughs> 어, 근데 승상 씨 같은 경우는 할 말 다 하면은 사실 마이너스예요.
아,
왜냐면 사람을 상대하는 거고 일반인이 아니잖아. 그래서 할 말을 다 했다가는 좋은 소리 못 듣지. 어, 그거 빼고는 그럼 굉장히 진취적이시네. 제가 볼 때는 도깨비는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.
아, 감사합니다.
왜냐면은 지금 성향도 그렇고, 그리고 치고 빠져야 될 때도 알고, 그리고 겸손할 줄 알아요. 제일 중요한 거는.
아,
그래서 말은 아끼는 게 좋아요. 승상 씨 같은 경우는.
네.
그러네요. 잘 될 도깨비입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잘 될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했고요. 잘 되는 사람들은 분명히 이유가 있다. 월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